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파 고추 장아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종이컵 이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물 두 컵, 진간장 두 컵, 설탕 일과 이분의 일 컵, 매실청 이분의 일 컵, 식초 한 컵. 양파는 작은 거 사이즈로 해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그리고 아사기 고추 열 개, 청양고추 두 개, 다시마 약간 준비했습니다. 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칼이나 도마, 그리고 고추와 양파에도 물기가 하나도 없는 상태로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혹시나도 모르니까 남아있는 물기를 키친타올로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농도가 달라지고, 어, 부패하기 쉽기 때문에 건조를 정확하게 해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미리 좀 잘라놨는데요. 사이즈가 작아서 가로 세로 한 번씩 자른 상태에서 켜켜에 있는 양파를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고추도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했을 때 사이즈로 해서, 어, 잘라주시면 되는데, 좋아하시는 식감대로 조금은 더 두껍게 조금은 더 얇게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한 상태에서, 어, 다 준비를 완료해 놨는데요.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놓고 그릇은 이렇게 유리 그릇으로 준비를 하시고 열탕으로 소독을 해서, 어, 부패하지 않도록 열탕 소독을 하고 미리 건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물과 간장을 넣고 지금 끓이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끓이고 다시마까지 끓이, 끓이고 넣고 끓어올라서 한 이 분 정도 되면 끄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 다시마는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뜨거운 상태에서 불을 끄고 뜨거운 상태에서 설탕 일과 이분의 일 컵, 매실청 이분의 일 컵, 식초 한 컵을 넣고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은 진간장과 양조간장이 있는데 이렇게 끓일 때 사용할 때는 진간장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불을 끈 다음에 설탕, 식초, 매실 액기스를 넣었는데 식초는, 어, 뜨거운 곳에서 넣고 끓이면 신맛이 날아가기 때문에 새콤달콤, 새콤함을 위해서는 불을 끈 다음에 식초를 넣어주시고요. 매실 액기스는 감칠맛도 더해주고 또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매실 액기스를 넣었습니다. 물, 간장, 설탕, 식초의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 대 이분의 일.
그러니까 다른 물, 간장, 설탕은 동일한 비율로 넣으시고 식초만 이분의 일의 비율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린 사이에 다 설탕이 녹았습니다. 그러면 열탕 소독해서 준비한 유리병에 이제 담을 건데요. 어, 이게 담을 때도 담, 어, 매실청 담는 것처럼 양파 넣고 켜켜이 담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맛이 서로 조화롭게 될 수 있도록 양파를 한번 넣고 고추를 좀 넣고 이렇게 양파를 좀 넣고 네, 고추를 좀 넣고 네, 양파를 좀 넣고 고추를 넣고 이런 식으로 양파, 고추, 양파, 고추 이런 식으로 조금 켜켜이 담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켜켜이 쌓은 상태에서 뜨거운 상태의 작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맛있는 소리가 나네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벌써 다 담았네요. 이런 상태에서 어, 뜨거운 상태인데요. 어, 실온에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어, 익히, 이, 어, 열이 내려갈 때까지 한 소금 식힌 후에 그 다음에 냉장고에서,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다음 날부터 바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추 양파 장아찌입니다. 감사합니다.